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원에 사는 삼십 대 초반의 새댁입니다. 손 아랫사람에 대한 손윗사람의 사랑을 내리사랑이라고 하죠. 그런데 저희 시댁은 한 대 걸러 내리사랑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저희 시할머니께서는 저를 무척이나 아껴주시는데 정작 제 시어머니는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시거든요. 결혼한 지 고작 이 년밖에 안 됐는데도 저희 시어머니가 제게 했던 만행들을 적어보자면 십육 부작 미니시리즈 정도는 될 것 같네요. 그중 가장 어이없었던 일을 간추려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결혼 전까지 쭉 서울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수원 토박이 남자를 만나 현재는 수원에서 살고 있죠. 남편도 저도 직장이 서울인데 굳이 수원에 신혼집을 마련한 건 바로 저희 시할머니 때문이었어요. 시할머니께서는 제 남편이 젖먹이 때부터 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 키워주셨거든요. 그렇다고 남편한테 엄마가 없어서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버젓이 살아계시니까요. 다만 제대로 엄마 역할을 하지 않았을 뿐이죠. 언젠가 결혼을 앞두고 시댁 어른들을 만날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 시고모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아버님이 결혼 상대자로 저희 어머님을 데려왔을 때 온 가족이 반대를 했었다고요. 이유는 하나였어요. 저희 시고모님이랑 저희 어머님이 여고 동창인데 그때부터 저희 시어머니 평판이 그렇게 안 좋았었나 봐요. 말도 마라. 네 시어머니는 예전부터 유명했어. 공부머리는 꽝인데 나쁜 쪽으로는 어찌나 머리 회전이 빠른지 지가 제일 친한 친구들한테도 회수권이며 돈을 뜯어먹고 살았다니까. 게다가 욕심도 많고 남자는 또 얼마나 밝히는지 고일 때부터 대학생 오빠들이랑 만나고 다녔다니까. 아, 그 여우 같은 게 우리 오빠를 꼬실 줄 누가 알았겠어. 진작 알았으면 내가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면서 말렸지. 네 남편을 덜컥 임신하는 바람에 우리 집에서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내가 이러니 우리 엄마는 오죽하겠니? 그때는 저도 아무리 저희 어머님이 별나시다 해도 아직 결혼식도 올리기 전인데 예비 조카 며느리를 앞에 두고 예비 시어머니 흉을 보다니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생각했었죠. 그런데 막상 제가 겪어보니 그때 시고모님 행동은 양반이었구나 싶더군요. 남편과 제가 결혼을 결심하고 처음 시댁에 찾았던 날, 제가 본 시어머니의 모습은 여느 집 시어머니들의 모습과는 달랐어요.
얘, 너 이 백 어디 거니? 비싸게 줬겠다. 나 한번 들어보자. 이제 막 현관을 들어서는 저에게 달려와 어서 오라는 인사도 없이 먼저 제 백을 뺏어 들곤 당신 팔에 걸어보더라고요. 그리고는 뭐에 홀린 사람처럼 현관에 설치된 전신 거울에 자신 모습을 비춰보는 거예요. 보다 못한 아버님이 달려들어 어머님 팔에서 제 백을 뺏어주셨어요. 이 사람이 참 뭐하는 짓이야? 사람 현관에 세워두고. 아버님의 불호령에도 어머님은 제 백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겠는지 아쉬운 듯 입맛을 다시더군요. 순간 온몸에 닭살이 쫙 돋으면서 제 머릿속에서는 뭐지? 좀 싸한데? 이런 감정들이 들끓었어요. 하지만 워낙 중요한 사안을 앞둔 터라 딴 데 정신을 팔 수가 없었죠. 시부모님 내외는 시할머니를 모시고 살고 계셨는데 할머님이 재력이 있으셔서 그런지 다들 할머니 앞에서 고개를 숙이는 분위기였어요. 언젠가 저희 엄마가 티비를 보다가 자식들한테 미리 유산을 분배해주고 시설에 버려진 노모 사연을 듣고는 이래서 죽을 때까지 돈은 쥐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식들도 돈 있는 부모나 모시지 돈 없으면 저렇게 버려진다니까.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할머님도 그런 의미에서 재산을 손수 쥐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자식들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무력 넘치고 사치스러운 며느리, 즉 저희 시어머니 때문이라는 점이 다르긴 하겠네요. 아무튼 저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자리에서 할머님께서는 제 손을 꼭 쥐시며 그러셨어요. 그래, 대학 공부며 대학원 공부도 손수 벌어서 했다고? 기특한 지고. 회사에 도시락도 직접 싸가지고 다닌다고 들었다. 음식 솜씨가 좋아서 반찬이 하나하나 다 맛있다고 우리 상우가 어찌나 자랑을 하든지. 어쩜 이렇게 똑똑하고 알뜰하고 바지런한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왔을꼬. 복덩이다 복덩이. 내 우리 상우 색시는 내 마음에 꼭 드는구나. 내가 며느리 복은 없어도 손주 며느리 복은 있는 모양이야. 보기에 따라서는 없는 집에 태어나 궁상이 몸에 뱄다고 손가락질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할머님께서는 모든 걸 좋은 쪽으로 봐주셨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그 반대였죠. 어머님도 참, 그게 뭐가 기특해요. 아둔한 거지. 집에 돈이 없으면 대학 공부나 하고 말 일이지. 뭐 대단한 대학 출신이라고 대학원까지 다녀. 그래봤자 고작 월급쟁이로 살 거면서. 우리나라에 불필요한 석사 박사들이 너무 많은 게 탈이야. 도시락도 그래. 괜히 별거 아닌 걸로 도시락은 싸들고 다녀선 점심 때마다 내 아들 찬밥 먹이고 그게 뭐 하는 짓이야. 돈 만 원이면 따뜻한 식당밥으로 한 끼 해결할 수 있는데 이게 다 궁상이라고요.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뭐, 내 말이 틀렸니? 난 있는 그대로 말했을 뿐이다. 남편이 어머님께 한 소리 했지만 어머님은 상관없다는 듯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그러자 조용히 눈을 내리깔고 계시던 할머님이 나직하게 말씀하셨어요. 애미야, 너 오늘 약속 있다고 하지 않았니? 어머머, 내 정신 좀 봐. 며느리감 얼굴만 보고 일어난다 해놓곤 여직 이러고 있었네. 초면에 미안하지만 내가 선양에 있어서 먼저 일어날게요. 나중에 시간 되면 그때 봐요. 아, 그 가방 어디 건지도 문자로 좀 알려주고. 안 그래도 어머님이 좀 과하게 차려입고 계신다 했는데 선약 때문에 그러셨던 모양이었어요. 며느리감이 처음 인사 오는 날인데도 빠질 수 없는 약속인 거 보니 꽤 중요한 건가 보다 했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저 매달 있는 계모임이었더라고요. 그때부터 낌새를 채긴 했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일의 경중을 가늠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저 자기가 좋아하고 편한 쪽으로 선택할 뿐인 거죠. 시아버지 제삿날에도 친구들과 술 약속이 있다고 입술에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나가 자정이 다 돼서야 돌아오질 않나. 하나뿐인 아들 대학 졸업식 날엔 어렵게 유명 마사지샵에 예약을 해놨다며 졸업식도 불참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갈 정도로요. 천방지축에 아나무인인 저희 시어머니를 두고 하는 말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의 이런 행동에 아무도 제재를 안 하는 이유는 하나였어요. 우리 엄마는 차라리 그 자리에 없는 게 돕는 거야. 있어봤자 분란만 일으키고 싸움만 조장하거든. 신혼 초부터 유명했대. 그래서 나중에 나의 아빠가 집안에 경조사가 있을 때마다 엄마한테 용돈 쥐어주고 친구들이랑 놀고 오라고 했었다나 봐. 정말? 근데 난 그건 아버님이 잘못하신 거라고 생각해. 애초에 문제를 그런 식으로 회피하기만 하셨잖아. 그러니 지금까지 어머님이 그러시는 걸 테고. 물론 일차적인 잘못은 어머님이 했지만 말이야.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고 초장에 따끔하게 혼내서 고쳤으면 될걸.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이어와서는 이제는 잘못된 어머님 행동을 고칠 수도 없게 되었으니까요. 결혼한 지 삼십 년도 더 된 지금에 와서는 어머님이 무서워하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심지어 시어머니인 할머님까지도요. 그런데 그런 어머님한테 딱 한 가지 약점이 있긴 했어요. 바로 돈이었죠. 무룡 많고 사치 심한 시어머니는 할머님이 돈줄을 끊으시면 바로 꼬랑지를 내리셨거든요.
그걸 아는 할머님은 아흔을 바라보는 연세에도 재산을 움켜쥐시곤 자식들과 며느리를 쥐락펴락하셨어요. 저희 시아버지는 약국을 크게 하셔서 벌이로는 큰 문제가 없는 분이셨지만 시어머니의 씀씀이는 그 정도의 벌이로 감당이 안 되는 형편이었어요. 그래서 매달 할머님께서 생활비 명목으로 어머님 계좌로 보내주시곤 하셨는데 어머님은 그 돈을 고스란히 자신의 사치생활에 사용하곤 하셨죠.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흰머리 하나 없이 윤이 나는 머릿결과 기껏해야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일 정도의 탱탱한 피부, 연예인 못지않게 잘 가꾼 손톱과 발톱을 정리하는 것부터 각종 명품들로 가득한 드레스룸을 채우기 위해서요. 한마디로 망고땡 인생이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의 욕심주머니는 늘 허기져 있었어요. 애미야, 우리 손주 며느리 예물은 준비했니? 어머님, 요즘 젊은 애들은 그런 거 안 해요. 주얼리는 유행 지나면 하고 다니기 창피하다고요. 저 때나 예물을 몇 세트씩 받았지 요즘 애들은 해준대도 싫다고 한다니까요. 그건 애미 네 생각이고 너도 세 세트나 받은 예물을 네 며느리한테는 안 해주겠다는 거냐? 내가 돈 줄 테니 좋은 걸로 해주거라. 결혼식을 앞두고 할머님께서 어머님을 불러 제게 어울리는 보석으로 목걸이 세트를 몇 개 맞춰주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정작 시어머니는 돈은 돈대로 받아놓고 제게는 엉뚱한 걸 보내주셨더라고요. 어머님이 결혼 예물이라고 제게 건네주신 건 쌍팔년도 스타일의 목걸이와 귀걸이로 구성된 세트였어요. 그걸 본 저희 엄마는 입을 떡 벌리셨죠. 세상에, 이건 나 결혼할 때나 쓰던 스타일인데 요즘에도 이런 디자인이 나온다니. 체인이 좀 다른 것도 보이는 게 이건 누가 쓰던 거 아니야? 엄마도 참, 아무렴 어머님이 누가 쓰던 걸 주셨겠어. 근데 디자인이 후지긴 하다. 이거 어디서 사셨는지 물어보고 바꿀까봐. 같은 가격대로 교환하는 건 되지 않을까? 마음에 안 드는 걸 받아놓고 안 쓰고 처박아두느니 교환해서 잘 쓰는 게 낫잖아. 그렇긴 한데 네 시어머니가 서운해하진 않을지 모르겠다. 엄마 말따나 기껏 사준 선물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바꿔 쓰겠다고 하면 어머님이 기분 나빠하시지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어머님께 전화를 드리기 전에 남편한테 상의를 했죠. 말해, 뭐가 어때? 우리 엄마가 의외로 그런 걸로는 뭐라고 안 하는 성격이거든. 엄마도 할머니가 사주신 선물 마음에 안 들면 영수증 달라고 해서 교환하시는 걸. 그래? 그럼 어머니께 말씀드려야겠다.
그렇게 저는 남편 말을 듣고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그런데 교환하겠다는 말을 듣자마자 바로 안 된다고 하시지 뭐예요. 왜냐고요? 실은 그 목걸이 세트가 다름 아닌 어머님이 혼인할 때 예물로 받은 목걸이 세트였거든요. 어이없어서 할 말을 잃은 제게 어머님은 당당하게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나 시집 올 때 우리 시어머니가 해주신 목걸이 세트야. 당시 가격으로도 꽤 비싼 거였어. 유행은 돌고 돈다고 요즘 레트로 제품들이 유행이라잖니? 내가 샵에 가서 깨끗하게 세척한 거니까 새거나 진배 없다. 레트로는 개뿔. 딱 봐도 박물관에나 가야 하는 촌띠 만땅의 물건인데도 어머님은 갖은 포장을 해가며 생색을 내셨어요. 어차피 요즘엔 예물로 목걸이 세트 같은 건 안 해줘. 그래도 특별히 내가 너 생각해서 주는 거니까 할머니께 목걸이 세트 잘 받았다는 말 하는 거 잊으면 안 된다. 마음 같아선 할머님께 바로 전화해서 시어머니가 한 짓거리를 고스란히 고하고 싶었지만 그랬다가는 일이 커질 것 같아서 말았어요. 이까지 뇌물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생각하기로 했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상견례 날이 다가왔고 다행히도 별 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나는 그저 내 손주 내외가 행복하게 사는 것 외에는 바랄 게 없습니다. 부족한 거야 살면서 지들이 마련해 살면 되는 거고 부모가 자식들 대학 공부까지 다 시켜놓은 마당에 뭘 더 줘야 한답니까? 그러니 사돈께서도 무리해서 혼수며 예단 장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도 부탁을 하나 하자면 사돈한테는 미안하지만 애들 신접살림은 수원에 차렸으면 합니다. 늙은 할미가 손주 내외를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은 욕심이랄까요. 대신 애들 살기 편하도록 삼십 평대 아파트로 해줄 생각입니다. 서울이 아닌 수원에 신혼집을 마련하는 거에 대해 저희 부모님이 내심 서운해하셨지만 아파트를 사주시겠다는 말에 서운한 마음은 싹 가신 듯 했어요. 평수와 가격을 들으시고는 오히려 고마워하실 정도였죠. 그렇게 상견례는 잘 끝이 났어요. 시댁에 비해 현저히 기우는 저희 집안 형편이었지만 할머님께서 많은 부분을 배려해 주신 덕분이었죠. 결혼식을 앞두고는 할머님께서 어머님 몰래 고모님께 부탁해 제 피부관리며 경락 마사지, 그 밖에 여러 가지 것들에 도움을 주셔서 결혼식 당일 인생 최저 몸무게로 예쁘게 버진로드에 설 수 있었어요. 몰아치듯 결혼식과 신혼여행까지 끝나자 난생 처음 부모님 곁을 떠나서 우리만의 공간에서 살게 되었어요.
소소한 살림살이를 사고 퇴근길에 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우리만의 생활 수칙도 세워가며 소꿉장난 같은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죠. 평일에도 가끔 시댁에 들러 할머니 얼굴을 뵙고 돌아오기도 했지만 주말에는 무조건 시댁에 들러 할머님과 점심을 먹고 가끔은 할머님을 모시고 근교로 드라이브를 떠나기도 했어요. 할머님께서는 명절이나 저희 친정 부모님 생신 때면 값비싼 선물 세트를 보내주시곤 하셨고 티비를 보시다가 홈쇼핑에서 제 또래 여성들이 좋아할 물건들이 나오면 놓치지 않고 제게 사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명품 백이며 구두, 심지어 수입 화장품 세트까지 고모님과 백화점에 가실 때마다 제 선물을 한아름씩 사다 주셨죠. 이런 할머님의 손주 며느리 사랑을 두고 다들 부러워했지만 특히 저희 시어머니는 부러움을 넘어 질투를 하셨어요. 가끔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는 할머님께서 제게 사주신 고가의 선물을 빌린다는 표현을 쓰며 강탈해 가곤 하셨거든요. 어머? 못 보던 시어링 밍크가 다 있네? 너 이거 샀니? 못해도 기백만 원은 줬을 것 같은데? 월급쟁이 주제에 너 돈도 많다? 아, 그거 선물 받은 거예요. 누가 너한테 이렇게 비싼 걸 선물해? 혹시 우리 어머님이 해주셨니? 너 대답 못하는 거 보니 맞구나. 어머님도 참 며느리 나한텐 오리털 잠바도 하나 안 사주시면서 손주 며느리한텐 이 비싼 걸 다 해주셨다니? 정말 너무하신다. 누가 누구 며느리인지 모르겠어. 예, 나 이거 며칠만 빌려 입자. 그런 식으로 가져가서 안 가져온 물건이 수십 개는 됐어요. 명품백은 기본이고 어머님 발에 맞지도 않는 제 구두에 심지어 발 마사지 기계까지 정말 욕심이 끝이 없으셨죠. 하지만 그렇게 가져간 물건들은 좀처럼 돌려주실 생각을 하지 않으셨어요. 정말 어머님 때문에 미치겠어. 할머니께서 사주신 백이랑 구두 아직도 안 주시잖아. 밍크 코트도 선물 받고 한 번도 못 입어봤는데 해가 지나도록 아직도 어머님이 가지고 계신다니까. 며칠 전에 코트 언제 주실 거냐고 물었더니 뭘 하시는 줄 알아? 예, 그깟 거 몇 푼이나 한다고 떼어먹을까봐 그러니? 내 방 드레스룸에 밍크 코트가 지천인데. 이러시는 거 있지. 아니 그렇게 밍크 코트가 많으시면 그거 입으시면 되지. 왜 내 거를 탐내시나 몰라. 우리 엄마가 좀 그래. 우리 고모도 엄마한테 뜯긴 거 엄청 많았거든. 그간 엄마랑 고모가 싸움도 엄청 했어. 이럴 땐 할머니 도움받는 수밖에 없어.
남편은 작정한 듯 주말을 맞아 본가에 갔을 때 할머니 앞에서 어머님이 가져간 제 선물들 얘기를 꺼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하며 저를 노려보시더라고요. 하지만 할머님의 한마디에 별 수 없이 고개를 숙이고 마셨죠. 애미 너, 네 며느리 물건 가져다 쓰고 안 돌려줬니? 사람이 왜 그렇게 물욕이 심해? 하다 하다 며느리 것까지 탐을 내고 어떻게 그 나이 먹도록 젊을 적 버릇을 못 버려? 오늘 얘들 온 김에 싹 돌려주거라. 별수 없이 그동안 저희 집에서 가져간 제 물건들을 돌려주시게 된 어머님은 제게 눈으로 욕을 하시며 사납게 물건을 돌려주셨어요. 그리고 얼마 뒤 남편이 출장을 떠난 사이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너 아주 맹랑한 애더라? 네 입으로 말 않고 내 아들 시켜서 물건 받아가니 좋더냐? 내가 언제 안 준다든 때 되면 어련히 줄까봐 그걸 못 참고 할머니한테 고자질을 해? 사람 하나 잘못 들어오면 온 집안이 참잠할 날이 없다는데 우리 집이 그렇게 된 모양이다. 너 시집오고 큰 소리 안 나는 날이 없잖니? 어머님, 그건 오해세요. 일부러 그 일 시켜서 할머니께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됐다. 네 시커먼 속 내가 모를까봐 그러니? 근데 너 이거 하나는 제대로 알아둬야 할 거다. 지금이야 우리 어머님이 경제권을 쥐고 계시니까 내가 조용히 있는다만 네가 언제까지 할머니 등 위에서 호가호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그거 길어야 몇 년이다? 얼마 뒤면 우리 집 재산 다 우리 부부한테 넘어와. 그때 내가 너한테 콩고물이라도 떨어뜨려 줄 줄 알아? 어림도 없어. 그러니까 너 줄 서려거든 똑바로 서도록 해. 어머님은 짧고 굵게 경고를 남기고는 댁으로 돌아가셨어요. 솔직히 저요, 시댁 재산에 급할 거 없었어요. 어머님 논리대로라면 어차피 그 재산은 물 흐르듯 저희한테 돌아오기 마련이니까요. 물론 저희한테 돌아오기 전에 어머님이 얼마나 탕진하실지는 알 수 없었지만 말이죠. 그 외에도 이런저런 일들로 어머님과 제 사이는 점점 더 멀어져 갔고, 그러던 차에 결혼 전에 있었던 일이 단초가 되어 큰 싸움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하루는 어머님이 밖으로 저를 따로 불러 비싼 밥도 사주시고 선물로 목걸이 세트를 세 개나 건네시더라고요. 세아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네 결혼 예물을 너무 성의 없게 해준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더라. 그래서 따로 장만해봤다. 이거 받고 지난번에 내가 너한테 준 목걸이 세트 가져오렴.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어머님, 왜 갑자기 이걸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결혼한 지도 이 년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이러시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서요. 저 그동안 예물 목걸이 없이도 잘 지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환불하세요.
저는 나중에 목걸이 필요하면 그때 어머님이 주신 거 세팅 다시 해서 쓸게요. 실은 금은방에 가져가서 감정 받아봤더니 어머님 말씀대로 어머님이 주신 목걸이 세트가 다 비싼 거더라고요. 보석들 크기도 크고 세공들 잘 돼서 요즘 나오는 것들보다 훨씬 값어치가 있다고 팔지 말고 잘 가지고 있으라고 하던걸요. 전 그저 괜한 돈 쓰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머님이 벼락같이 화를 내시지 뭐예요. 너 정말 말이 안 통하는 애구나. 돌려달라면 줄 것이지 왜 이렇게 고집을 부려? 왜? 비싼 거라니까 이제서야 탐이나 그러니? 너 아주 살살 웃으면서 사람 속 뒤집는 재주 있다? 자말 말고 이번 주 내로 당장 가지고 와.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어머님이 당신 뜻을 몰라주는 저한테 화가 나서 그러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남편과 시댁에 들리면서 어머님이 주셨던 예물 세트를 들고 갔어요. 더불어 새로 사주신 목걸이 세트도 돌려드리려고 가져갔죠. 그런데 마침 어머님이 자리를 비우신 틈을 타 할머님이 제가 가져온 목걸이 세트를 보셨고 남편이 전후 사정을 설명해 드리게 됐어요. 순간 불안하긴 했지만 어머님이 새 제품으로 주시기도 해서 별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거였죠. 예물 세트 이야기를 들으신 후로 표정이 굳어 계시던 할머니는 어머님이 집에 돌아오자마자 식구들 거실로 불렀어요. 근처에 사시는 고모님도 호출을 당해 오셨고요. 할머님께서 목걸이 세트를 탁자 위에 올려놓으시자 어머님 얼굴이 파랗게 질려버렸어요. 거기다 어머님께 돌려드리려고 제가 가져갔던 새 목걸이 세트까지 꺼내자 안절부절 하시더군요. 애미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내가 얘들 결혼할 때 예물 제대로 해주라고 돈 줬냐 안 줬냐? 그런데 왜 네가 쓰던 걸 네 며느리 예물로 준 거냐? 입 있으면 말해봐. 어머니, 그게 아니라 요즘 그런 게 다시 유행을 하는데 어머님이 제게 해주신 그 보석들이 엄청 좋은 거라서 며느리 아끼는 마음에 제 걸 줬어요. 세아가, 너도 보석상에서 감정 받아봐서 알지? 네 입으로 좋은 거라고 했잖아. 네, 좋은 거라고 했어요. 거 봐요, 어머님. 저도 생각이 있는데 아무거나 줬겠어요. 그러자 고모님이 콧방귀를 뀌셨어요. 퍽이나 올케가 좋은 거라서 새아기한테 줬겠다. 솔직히 말해요. 우리 엄마가 예물 해주라고 준 삼천만 원 어디다 썼어요? 설마 이번에 새아기한테 줬다는 이 목걸이 세트 사는데 썼다는 건 아니겠죠? 아니긴 왜 아니에요. 그거 사는데 썼어요. 요즘 금값도 얼마나 비싼지 보석별로 한 세트씩 맞추니까 돈 삼천은 후딱이더라고요.
그때였어요. 할머니께서 어머님한테 새로 산 목걸이 세트를 박스에 던지셨어요. 이게 아주 보자보자 하니까 어디 시애미 앞에서 거짓말을 해. 그래, 이게 삼천짜리 목걸이 세트냐? 금도 아니고 도금줄에 가짜 보석단 목걸이가. 그렇게 좋은 거면 너나 가져라. 내가 네 심보를 몰라서 돈을 맡겼는 줄 알아. 그래도 네가 양심이 있다면 지 며느리 줄 예물살 돈은 빼먹지 않겠다 해서 맡긴 거다. 그런데 어디서 이런 못된 짓거리를 해? 어머님, 저도 며느리 둔 시애미예요. 어떻게 애들 앞에서 절 이런 식으로 대하세요? 그리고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어머님이 예물로 목걸이 세트 해주라고 하셔서 어쨌든 주긴 줬잖아요. 저도 할 만큼은 했다고요. 어머님은 끝까지 당신 잘못을 뉘우치지 않은 채 억울함만 늘어놓았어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이번 일도 다 어머님이 경제권 쥐고 안 놓으신 탓 아닌가요? 제가 오죽 돈이 필요하면 내 며느리 줄 예물비용 빼다가 썼겠어요. 가짜 목걸이 세트랑 바꾸려고 한 것도 일단 제 예물 팔아서 급한 불부터 끄고 나중에 제대로 된 거 사주려고 했던 거라고요. 저만 나쁜 시애미 만들지 마시고 어머님부터 저희한테 경제권 물려주세요. 당당하게 경제권을 달라는 어머님 말에 할머님은 버럭 화를 내셨어요. 애미 너 지금 나한테 맡겨놓은 돈 찾아가는 거냐 뭐냐? 내 돈이 그리 탐나면 내 마음에 드는 짓을 하는 시늉이라도 하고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시집와서 이날 이때까지 네가 이 집에서 한 게 뭐니? 자식을 제대로 건사했니? 네 남편 뒷바라지를 했니? 허구한 날 밖으로 나돌면서 허영기 부린 거밖에 더 있냔 말이다. 그래놓곤 돈 내놓으라고 큰 소리야. 아주 칼만 안 들었지 강도가 따로 없구나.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섭섭하죠. 아들 귀한 집안에 들어와 떡두꺼비 같은 아들 낳아드렸으면 제 할 도리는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그깟 목걸이 세트에 욕심부린 것도 따지고 보면 다 어머님 탓이라고요. 저 며느리 드리면서 그 흔한 밍크코트 하나 못 받았다고요. 어머님이 사돈댁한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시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요. 제가 왜 어머님 한마디 때문에 제가 누려야 할 제 권리도 못 누립니까? 그리고 새아기 너, 너도 잘못이야. 남들은 시집 올 때 시어머니한테 명품백 하나는 기본으로 해준다더라. 그런데 넌 뭐 해왔니? 고작 한복 한 벌밖에 더 해줬냐고. 그래놓곤 지 물건 좀 빌렸었다고 쪼르르 달려와서 고자질이나 하고 이러니 내가 너한테 정을 붙일래야 붙일 수가 있겠냐고. 너 저번에도 내가 말했지만 너 줄 제대로 서는 게 좋을 거다. 네 시할머니 돌아가시면 누가 실세가 되는지 너도 잘 알 테니까. 팔십 넘은 노인네가 천년만년 산다니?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게 노인네들 인생이야.
그 순간이었어요. 그동안 집안 싸움에 늘 침묵을 지키던 아버님이 어머님 뺨을 치셨어요. 말이면 단 줄 알아? 당신 지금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라고 곡을 하는 거냐고. 그래, 그동안 당신이 낳은 아들 유세를 하도 떨길래 나이 들면 나아질까 싶어 참아왔는데 나도 더는 못 참겠어. 당신도 알 거야. 이 날 이때까지 당신이 아내 노릇, 엄마 노릇, 며느리 노릇 뭐 하나도 제대로 한 게 없다는 걸. 그래도 시어머니 모시고 살려니 스트레스가 오죽할까 싶어 참아줬는데 이제 더는 못 참아주겠어. 동네 창피해서 이혼만은 안 하고 살려고 했는데 당신 하는 짓을 보니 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란 생각이 들어. 그러니 더는 집안에 분란 일으키지 말고 당신도 당신길 찾아가. 그날의 싸움으로 저희 집에는 큰 변화가 생겼어요. 아버님이 황혼 이혼을 하셨거든요. 어머님은 재산 분할과 엄청난 위자료를 요구하셨지만 그간 어머님이 가사활동에 기여한 바도 전무하고 무엇보다 아버님 벌이를 넘어선 사치를 부리고 살았던 게 문제가 돼서 거의 맨몸에 가까운 수준으로 이혼을 하게 되셨어요. 게다가 집이며 부동산 등 돈 되는 재산은 다 할머니 명의였기에 더더욱 챙길 게 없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희 내외가 본가에 들어가 살겠다고 했더니 아버님께서 파출 가사도우미를 쓰시면 된다고 저희는 분가한 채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전보다 더 자주 시댁에 들리기는 해요. 낮 시간엔 고모님이 자주 집에 오가시기는 하지만 연세 많으신 할머님도 걱정이 되고 아버님 걱정도 되거든요. 자신의 꽃 같은 청춘을 결혼 때문에 빼앗겼다고 생각하며 방탕하게 살았던 저희 시어머니의 말로는 황혼에 맞은 이혼녀 신세였어요. 그렇게 지긋지긋해 하던 집을 나가 자유가 되셨지만 가진 돈이 없으니 말년에 비참한 생활을 하게 되셨죠. 몇 번인가 저한테 찾아와 아버님 마음 좀 돌려달라고 부탁하셨지만 솔직히 그러고 싶은 마음이 안 드네요. 부부란 게 누구 하나의 희생으로 사라지나요? 다 노력하며 사는 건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신 건지 참. 저를 건너뛴 어머님의 내리사랑만큼 저도 어머님에 대한 애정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대신 저한테 사랑을 듬뿍 주신 시할머님은 저도 정성을 다해 모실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건강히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건강하시고 소중한 가족들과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